네, 안녕하세요. 길박사입니다. 오늘 팔월 이십일일 어, 수요일입니다. 오늘 수요일 현재 첫 콜 타고 지금 창곡동 위례 신도시 쪽 와 있습니다. 창곡동 위례 신도시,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은설 유치원 쪽입니다. 아, 지금 콜이 이제 하나 떴는데 별 볼 일 없습니다. 음, 이쪽에 오셔서 대기하시면 되고요. 음, 한두 개 콜 뭐 올라오는데 괜찮은 거 올라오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가격이 좀 안 맞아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열한 시 사 분입니다. 열한 시 사 분. 아, 고촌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위례 신도시에서 고촌 숲속마을 대우아파트 사만 원짜리 오다 받고 왔습니다. 신곡 사거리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? 신곡 사거리가 여기 고촌 사거리입니다. 고촌 사거리. 이쪽으로 이제 살짝 내려가면서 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현재 두 콜 탔습니다. 육만 오천 원 찍었네요. 아, 고촌을 안 들어와야 되는데 사실 <clears throat> 어쩔 수 없었어요. 삼만 오천 원 떴는데 사만 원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왔습니다. 뭐 그냥 성남이나 강남 쪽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좀 아쉽기는 한데 일단 뭐 시간은 한 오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외곽 타고 왔거든요. 일단 대기하겠습니다. 한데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일 분이고요. 아까 아침에 제가 고촌 사거리 쪽에 있었는데 여기 그 마리나 호텔에서 음, 일원동 오는 오다를 잡은 거예요. 삼만 오천 원에 올라온 걸 안 잡고 있다가 사만 원에 올라왔을 때 잡았어요. 그런데 뭐 서울 택시 타고 일로 가면 되는데 서울 택시가 없죠. 서울 택시는 안 가죠. 그래서 이쪽에서 김포 택시를 타려고 한참을 기다렸는데 김포 택시가 안 오는 거예요. 그래 막 그 호텔 로비에서 계속 전화가 오고 아주 이제 뭐 금방 콜 취소할 것처럼 얘기를 하길래 한 오 분 정도만 더 기다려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서울 택시 있는, 서울 택시가 서 있는 방향에 가서 어, 만 원의 쇼부를 쳤습니다. 만 원의 쇼부 쳐가지고 마리나 호텔까지 이동해서 어, 지금 현재 일원동 우성 칠 차 아파트, 이런 먹자골목 옆에 있는 아파트인데 거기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아, 정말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어요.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 일원동 먹자골목인 대청역 근처 먹자골목 쪽에 도착했고요. 이쪽에서 또 콜 대기하겠습니다. 어, 택시비 포함해서 어, 사만 오천 원 주시네요. 그럼 결과적으로 택시비는 오천 원만 쓴 걸로 이제 계산을 하면 되겠죠. 아휴, 시급했습니다. 자, 콜 대기 들어갑니다.
네, 집에서 나올 때 비가 왔는데, 그래서 집에서 제일 싸구려 우산, 음, 새벽에 비가 안, 안 온다고 그래가지고 제일 싼 우산을 들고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 비가 안 오고 있어요. 비가 안 오고 있고 우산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달이 떠 있습니다. 지금 반달이 떠 있는데 우산을 버스 정류장에다가 투척하고 이동하겠습니다. 우산이요, 안녕. 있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이 한 시 칠 분입니다. 일원동 도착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또 죽었어요. 아, 삼십 분 죽고, 어, 성복동, 성복역 근처인데 푸르지오 아파트 이만 칠천 원 카카오콜 받았습니다. 수서경찰서에 계시다니까 지금 수서경찰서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한 오, 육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. 이쪽 이렇게 해서 가고 있어요. 자, 성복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한 시 사십 분 성복동, 수지 성복동 도착했고요. 아, 성복역하고 한 삼백 미터 정도 거리로 보여집니다. 여기 성복역에서는, 음, 택시 타고 강남으로 이동하기 위한 중검다리라고, 징검다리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려가서 여기 이제 성복역으로 내려가서, 아, 여기 어디야? 이쪽 라인으로 성복역에서 수지구청 라인, 요 라인으로, 어, 서울 택시를 타시면, 어, 강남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뭐 아주 피크 타임에는 성복역에도 콜이 뜰 수 있지만 지금 이 시간에 여기서 콜을 기대하는 건 조금 확률적으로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여기는 어, 서울 강남으로 복귀하는 차원에서 들어온 거니까 일단 서울 택시를 빨리 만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예, 현재 시간이 두 시 사십팔 분입니다. 두 시 사십팔 분인데 아까 교보타워 내려가지고 여기 삼정호텔 쪽으로 언덕으로 좀 걸어와서, 어, 대기 삼정호텔 앞에서 대기하다가 여기 힐탑호텔, 힐탑호텔에서 서초동 우성아파트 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. 아이고, 급이라고 써있어갖고 개 쫄았습니다. 얼른 가고 있습니다 지금. 근데 뭐 이게 언덕배기라 뛰기는 그렇고 젠걸음으로 이동해서 서초동 우성아파트로 이동하겠습니다. 서초동 우성아파트는 강남역 오 번 출구 뒤쪽에 있는 건데 뭐 운행 시간이야 뭐 한 십 분 안에 도착하겠습니다. 자, 이동하겠습니다.
네, 현재 시간 세 시 일 분이고요. 뭐 운행시간 십 분도 안 걸렸습니다. 지금 강남역 뒤에 그 우성아파트 도착을 했습니다. 이쪽입니다. 이쪽. 지금 만 오천 원짜리 타고 왔고요. 만 원짜리 한 두 개 떴는데 뭐 그닥 마음에 들지 않아서 사실 그냥 만 오천 원 뜨길래 왔습니다. 이쪽은 이 시간에 사실 콜 잡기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콜이 이렇게 많지가 않은 위치라서 일단 새벽 시간에 강남 들어오시더라도 음, 뭐 학동역 근처라든지 언주역, 경복아파트 사거리, 아니면 도산대로 쪽, 어, 을지병원 사거리라든지 도산 사거리, 학동 사거리, 청담 사거리 쪽, 새벽 쪽에는 그쪽에 콜이 좀, 어, 강남 지역에서는 압권이니까 혹시라도 뭐 강남 들어오시게 되면 그쪽 방향으로 이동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여기서 일단 콜을 대기하겠습니다. 아, 조금 기다려보다가 안 되면 여기 그 강남대로에서 M버스 타고, 어, 신사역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네, 강남역에서 상당히 또 한 이십오 분, 삼십 분 정도 죽은 것 같아요. 지금 M버스, 신사역으로 가는 M버스 십오 분 남았습니다. 요 버스가 나오면, 어, 신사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강남역에서 콜이 없습니다. 신사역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십오 분 안에 콜 안 뜨면 이동합니다. 네, 현재 시간이 네 시 십칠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이제 신사역에 제가 지금 와 있고요. 사실 신사역은 콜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사이일이를 타고 저는 이 지점, 이 지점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. 지금 첫 차는 손님이 많아요. 그래서 두 번째 차를 탈 예정이고요. 어, 제가 그 새벽 시간 네 시 이후, 물론 이제 세 시 이후도 괜찮고 네 시 이후도 괜찮고, 어, 피크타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대에 강남, 아, <clears throat> 콜들이 좀 뜰만한 곳을 포인트를 좀 찍어 드릴게요. 참고하시고요. 물론 이것이 다 정답은 아니에요. 콜은 어디서든지 뜰 수 있습니다, 사실. 하지만 아, 확률이라는 게 있습니다. 확률이라는 걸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. 그리고 어, 그 술집도 나름대로 그 가지각색의 유형이 있기 때문에 그 포인트가 약간씩은 차이가 납니다. 시간대별로. 근데 지금 시간 네 시가 넘은 이 시간에 아, 포인트를 제가 잠깐 제가 생각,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에요. 이건 뭐 어떤 정답은 아닙니다만은 일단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어, 제가 일 순위로 꼽는 지역은 어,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, 학동 사거리 요 라인입니다. 요 라인이고요. 여기 이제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서도 콜이 많이 나오고요. 신사역에서도 지금 시즌에서는 이제 콜이 좀 안 나오는 편이지만 평상시 같은 경우는 어, 네 시 이후에도 콜 좀 나오고는 합니다. 그리고 어, 이 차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학동역 있죠? 학동역. 학동역을 기준으로 언주역, 그리고 여기 경복아파트 사거리 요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라인. 그러시고 음, 관세청 사거리가 지금 여기가 관세청 사거리인데 관세청 사거리 인근에 어, 좀 괜찮은 룸, 룸이 여러 군데 있어요, 사실. 그래서 그쪽 위주로 이제 콜이 좀 나오고요. 아, 그리고 어디야 여기. 여기가 잠시만요. 여기가 이제 경복아파트 사거리입니다. 경복아파트 사거리인데 어, 유흥업소 종사하시는 분들이 일 끝나고 새벽에 이쪽에서 한 잔씩들 많이들 하셔요. 하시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이쪽 바운드를 노리는 영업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시고 어, 이 시간에는 같은 강남이지만 어, 역삼역, 선릉역 기준으로 이쪽은 콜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콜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 선릉역 인근에서 뭐 콜이 좀 나오기는 하고요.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콜은 다 나온다고 볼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도산대로 라인, 어, 리베라 호텔까지 여기 신사역에서부터 이쪽으로 오실 수 있다면 이쪽으로 오셔서 콜 대기하시는 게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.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현재 보라매역 도착했습니다. 원래는 신대방 삼거리역 쪽으로 가서 족발 정식을 먹으려고 하다가 시간도 좀 늦고 해서 음, 보라매역 쪽에 그 서일순댓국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혹시 서일순댓국을 아시나요? 예전에 정말 대박집이었는데 지금은 사실 조금 약해지긴 했더라고요. 일단 오늘은 서일순댓국으로 이동해서 어, 맛있게 한 꼬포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먹음직스럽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요즘 다들 힘드신데 화이팅 하십시오.